자, 여러분들 하부 반갑습니다. 자, 요거는 뚝배기 갈아 끼우는 게임입니다. 해골 등장해가지고 뚝배기 던지고 텔레포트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런 식으로 뭐 더블 점프도 되고, 더블 점프 되면 일단은 갓게임이지. 여기는 특성 부여하는 곳인데 뭐 두개골, 뼈, 영혼의 이거 뭐 패시브 스킬 같은 거 부여하는 건가? 전투 중 적을 처치할 때마다 스킬 쿨 다운 되는 거고. 일단 내가 보유한 마석이 이십삼이니까 골수이식 먼저 합시다. 골수이식 살발하네. 좋았어. 요거 하면 스킬 공격력 세진다 그랬으니까 갈게요. 스토리는 저 마오카이 같이 생긴 놈을 두드려 잡는 거야. 어, 밑에 장판 깔린 거 피해주는 거고요. 머리를 던지면 이게 데미지 들어가거든? 그리고 누르면 텔레포트 되고. 요거 적재적소에 잘 써줘야 돼요. 오야야, 엄마 마오카, 마오카이다. 장판 깔 때 잘 떼어야 돼. 색깔 구분 잘해가지고. 요럴 때. 차다이 마마마마마 컷. 장판 깔렸죠? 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는 피가 많이 달았지? 왜 이렇게 어려운 것 같지? 살펴보기. 어, 뚝배기 나왔다. 요런 식으로 뚝배기 주워줘야 돼. 가고일. 점프 버튼 누르고 있으면 잠시 날 수 있대요. 공중에서 공격 시 공격 속도 더 증가하네. Stone stomp? 발판으로 적을 내려 찍습니다. 오호, 좋아 좋아. 이거 다시 갈아 낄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고일로 이런 식으로 내리 찍는 게 있네. 그거밖에 없긴 해. 날아다닐 때 공격 속도 더 빠르다 그랬잖아. 아, 날니까 많이 때리네. 오케이, 접수 완료. 우씨, 마오카이 일로 와. 와, 이놈이 장판 까는 거 봐라. 야, 이거 가고일을 왜 줬는지 알겠다. 이게 있어야 되네. 근데 나 체력 너무 많이 달았는데? 석상 내려찍기. 아? 한번 죽으면 끝이야 설마? 마왕성으로 돌아가기? <laughs> 이게 죽으면은 돈은 보존이 되네. 어, 요런 식으로 스킬은 계속 올릴 수 있으니까 조금씩 세지긴 세지겠다. 기본 공격력 증가 요거 좀 올려줄게. 자, 이제 게임 하는 법 익혔다고 생각하고 본격적으로 갑니다. 아, 요 놈이었어 아까. 어, 촉수 뭐야? 이거 촉수는 때려질 수도 없네. 때려봐라 임마. 오우씨, 위에 뭐냐? 화살 쏘는 놈 저거 뜨네? 와, 이거 너무 빡센데? 스켈레톤 창 대시 공격력 이십 퍼센트, 교대시 전방으로 나아가는 빠른 찌르기 공격 강한다. 어, 요거 좋다. 대시 쓰면서 공격해주면 더 좋고요. 어, 요거 공속도 좋고 좋은데? 제대로 싸울만 하겠는데 이거? 우와, 좋아. 바로 이거지. 그래, 이렇게 해야 좀 때리는 맛이 있지. 지금까지는 좀 구렸어. 오케이, 대시 공격 좋아. 와, 순삭시켜버리네. 요 캐릭터 마음에 든다. 어, 여기 뭐야? 요리사 아저씨 있는데? 템 상점인가 보네 이거. 와, 꼬마 스켈레톤이다. 어떻게 들어왔니? 가끔 여기를 우연히 찾는 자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스켈레톤이 될 줄은 몰랐네. 양바 이백삼십오 원 있네. 내 생각에 여기서 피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기묘한 스프 체력을 십 퍼센트 회복하는데 백 원이나 든다고? 아, 요거는 좀 먹기 아깝기도 하고. 선택권이 없네요. 체력 십 퍼센트 회복하고 맵 세 개 클리어할 때까지 이동속도 향상되는 거 요거 먹읍시다. 진짜 찔끔차네 피. 아, 진짜.
뭐야? 견습용사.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해볼까? 낸 용사 등장. 딱 봐도 임마 허접해 보이는구만. 설마 이게 보스인가? 아, 미치겠네. 스킬이다 임마. 피해주고 피해주고 때려주고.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와, 나 죽겠다. 씨, 이걸 어떻게 이겨? 아니, 이걸 어떻게 이길 수 있어? 이걸 이기라고? 아니, 보스가 너무 세잖아. 자, 이번에 뭐 별 미라 같은 놈이 나왔네요. 이건 총 쏘네? 겁나 특이한데? 총도 연사가 겁나 잘 돼. 와, 수류탄이 이게 세구나. 야, 쏴주고 기본적으로 가까이 오면 수류탄 투척. 아이고, 그냥 끝나네. 투척. 한 방에 보내잖아. 게다가 이런 거 드럼통 부술 때 그냥 쏘면 돼. 오케이. 이거 거의 레어급 스킨일 것 같은데? 이놈이다. 이 건방진 놈. 짤짤이 데미지. 짤짤이 데미지. 얘 붙으면은 안 좋은 게 뭐 이상한 거 보호, 보호 장막 같은 거 쓴다고. 이동속도 증가. 아, 이게 전멸이네. 전멸. 수류탄 전멸. 하라라라라 화삿. 전멸 잘 쓰자. 전멸 잘 쓰자. 야, 피해복하는 거 봐. 아, 극혐. 투척. Yes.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우와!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투척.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전멸. 투척. 꽝. 오케이! 잡았다! 돈 많이 줬다! 이놈 밟아, 밟아. 와, 요놈 못 깰 줄 알았는데 미라 만나니까 깨기 굉장히 수월해지네요. 하하, 좋았어. 뚝배기 바꾸고 싶지가 않다. 이거 뭐야? 최대 체력 삼십 증가. 나이스! 이게 죽지만 않으면 완전 해잔데? 지금 템틀이 좋아. 어, 잠깐, 뭐야? 뚝배기다. 아, 지금 뚝배기 좋은데? Werewolf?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대시거리 증가. 아, 나 미라 하고 싶은데? 이거고 스킬 한번 써볼게요. 어, 찢어버리네 진짜. 게다가 쿨 타임이 괜찮아. 바꿔볼게. 삭. 아, 이런 식으로 약간 전멸 쓰듯이 된다 이거지. 아, 근데 제 생각에는 아, 미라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미라 아까워. 안돼. 아, 근데 유튜, 유튜브 각을 생각하면 이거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근데 늑대했다가 바로 죽을 수도 있잖아. 아니, 그래도 나 유튜버니까 어, 바꿔 새 걸로 갈게요. 아, 이게 좋은 선택일까 모르겠다. 찢어버린다. 오케이. 찢었죠? 찢어버린다. 찢어버린다. 와, 파괴력은 굉장히 세네 이거. 생명의 은인이니 드리겠어요. 고맙습니다. 피 좀 채워줘. 이거 뭐야? 최대 체력 플러스 이십? 이걸로 가자. 최대 체력 늘었으니까. 근데 최대 체력은 늘었는데 체력이 안 채워져. 아, 상점 한번 들러야 되는데 상점 갈 생각을 안 하네. 하다. 와, 데미지 잘 들어갔다. 일 초간 무적 걸어줬고요. 일 초간 무적만 잘 써도 이거 끝나는 거네. 와, 녹였다. 풀어줘도 되냐? 풀면 왠지 내가 손해일 것 같은 느낌? 풀었다. 뭐야, 날 구하러 온 게 너라고? 잡히기 전에 내가 죽인 인간들만 해도 백 마리가 넘는데 하찮은 스켈레톤을 부술대로 보냈다고? 장난치는 거지. 빨리 가서 마왕님 데려와. 마왕성이 습격당해 마왕님 잡혀갔다고? 마녀는 내가 구했다고? 하하, 말이 되는 소리라. 좌우지간 내가 구해줬는데 겁나 건방지네. 뭐 보상도 안 주냐? 아, 이게 늑대가 같은 늑대끼리 돕고 살아야지. 템도 안 주고. 야, 또 상점 들어왔습니다. 지금 구백구 원이나 있어. 초대박이다. 구백 원짜리 이거 뭘까? 원거리 공격력 플러스 십오. 문제는 나는 원거리 공격력이 없어. 공격력 증가로 가자. 얘가 좀 세냐?
공격력 증가로 가고, 자, 이거는 체력 이십 퍼센트 회복이에요. 가자. 오케이! 만피에다가 공격력 증가까지 최고의 워윅이 됐습니다. 어? 야, 보스다. 아, 이거 뭐 수녀 보스야 뭐야. 그냥 때린다? 어, 공격 패턴은 몰라. 어딜 보는 거죠? 제 잔상입니다만. 와, 여길 본다 임마 이 자식아. 건방진 놈. 일 초 무적. 스킬까지 연계. 피 많이 뺐어. 피 많이 뺐어. 아니, 회복을 왜 이렇게 해 얘들은. 때리고 집중하시죠 이러고 있어. 와, 니나 집중해 임마. 너 뭐 때리지도 못하고 얘 <laughs> 계속 회복만 하다 끝날 것 같은데? 공격력 좀 세냐 내가? 뭐 할 것 같은데? 오케이, 피했고요. 스킬 한번 가시고요. 얘가 말은 그럴싸하게 하는데 뭐 공격을 딱히 못하고 있네요. 피해주시고요. 일 초 무적 해주시고요. 아, 안 박히죠? 스킬까지 들어가고요. 때려주시고. 겁나 센 척 하더니만. 어, 새로운 뚝배기 또 나왔고. 나이프로 공격 시 표식을 남기면 표식이 네 개가 되면 폭발을 일으킨대. 이 상태에서 교대를 한번 하면 교대. 얘도 원거리네. 스킬 한번 써볼게. 어? 스킬 쓰니까 겁나 센데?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요번에는. 요거는 딱 날면서 교체해주면 어? 나이프 던져버리죠. 오케이. 떨어지면서 딱 쓰고. 와, 체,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와, 체력이 없어요. 구밖에 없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벤트 벌어지나? 체력 구. 와, 이거 뭐야. 딱 봐도 이거 보스인데 방이. <laughs> 미치겠다. 이거 딱 봐도 보스방이었어요. 아, 마오카이 빡쳤다. 리얼 마오카이다. 이거 어떻게 하냐? 뭐 때리면 돼? 어, 야, 딸기다. 어. 잠깐만. 얘, 얘 왜 있어? 아, 얘를 하니까 이거 주네. 이왕이면 늑대 주지. 열 개를 주면 하나 더 주지. 어? 하나 더 준다고요? 아, 장난해? 똑같은 거. 아이씨, 때릴 수도 없고. 어쨌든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스는 깨야지. 어? 이거 처음 보는 머리다. 레어. 대시시 짧은 거리 순간이동한대요. 거대화하여 몸통 박치기. 일단 이렇게 때릴 수 있고. 오! 요걸로 이렇게 싸우다가 갑자기 이거 바꿔버리면 요렇게 되는 거죠. 오호, 요 좋았어. 막 이거 마음에 들었어. 지니네, 지니. 스킬 쿨. 와! 내가 보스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번에. 어, 일로와 얘들아. 교대 빵. 아, 역시 레어급이 확실히 좋긴 좋구나. 어? 바로 뚝배기 나왔는데? 어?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거다. 이것도 레어다. 헌터. 공격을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정신을 집중합니다. 정신 집중 완료 시 활, 화살의 위력 증가? 어? 멀티샷? 이거 좋은데? 계속 누르고 있으면? 어? 관통도 해? 게다가 스킬? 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원거리 하나 가자. 아, 잠깐만, 좋냐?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스킬, 어, 야, 잠깐만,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아무래도 뭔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아우씨, 얘는 뭐 좋은 게 없냐? 야, 얘 진짜 구리다, 화살. 아, 잘못 골랐어. 얘 망했어. 망조야. 어, 이거 미라다. 이거 줍자. 그래도 그나마 이걸로 가자. 요것만 잘 피하면 돼. 어려울 게 없어. 어, 씨. 잘못하면 죽겠는데, 이거? 오, 씨, 예상 못했는데 이걸로 죽는다고? 야, 너무 서둘렀나?
어? 야, 이상한데 스킬 다 썼어. 아, 미치겠다 이거. 와, 씨. 아, 최고의 조합이었는데. 자, 지금 보니까 뭐 새로운 게 나왔는데 라이더 이즈 걸은 스킬 헬바이크를 반드시 갖습니다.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아, 요거 상당히 땡기는데. 뭐야 이거. 체인으로 겁나 때리고. 오오오, 야, 이 공격 기능 있나 이거? 잠깐, 초대박이다. 와, 이거 세다 세다. 보여드릴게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신고. 와, 야, 이거 최고다. 이거는 그냥 레어가 아니고 초레어급 아닙니까? 이 정도면? 돈은 모았다가 체력 회복할 때 다 써야 되는데 사실. 설마 보스야? 아, 못 깨지. 이걸 어떻게 깨, 이 상태로 딸핀데. 하, 미치겠네요. 아, 이거 못 때리겠어. 와, 이거 어떻게. 아, 이걸 못 피하냐. 모저리야. 아! 아, 씨, 나 도대체 어떻게 깨야 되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처음 시작하자마자 공짜로 준 스킨이거든요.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전 진짜 구린 줄 알았는데 일단 스킬 쓰면 얼려버립니다. 아시겠죠? 일단 얘부터 없애버리고, 자, 얼려버리죠. 어우, 굉장히 지금 좋은데? 아, 요번엔 제발 좀 가보자. 이게 몇 시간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내가. 여러분들 지금 편집을 했겠지만 제가 지금 몇 번째 시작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천백 원 정도 있네. 이거 뭐야? 십 초마다 일정 범위 내 적에게 벼락이 떨어진다고? 레어로 가자. 아, 이거 활쟁인데 이거 까다로운데. 얼어라. 어? 왜 굉장히 까다로운 놈인데 쉽게 했겠네요. 이 번개가 생각보다 괜찮네. 와, 강타로. 야, 여기까지 제가 풀피인 적이 없었는데 상당히 어 좋은 신호인데요. 목숨 같거든요 여러분들. 피하기만 잘 피하자. 침착하게. 아, 제발 깨게 해주세요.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첫 판은 못 깨가지고. 와, 쌍파만 봐도 재수없네. 아, 이걸 왜 못 피하냐고. 아, 피했죠? 피해. 아, 꼭 한 대는 맞네. 미치겠네 이거. 어, 이거 왜 나 못 피하지? 야, 진짜 근데 나 게임을 왜 이렇게 못할까? 와, 한 대 무조건 맞네. 이거 피해야 돼. 아씨, 박살났네 이거. 와, 이거 간만에 빡치는 게임이네. 휴. 자, 다시 보스입니다. 다음 날이고요. 요 녀석이 어, 박살나는 바람에 요 버튼이 안 눌러요 지금. 이거 수류탄 던져야 되는데 요거 없이도 어쨌든 꿋꿋하게 왔습니다. 가볼게요. 제발 깨자. 아, 이게 뭐라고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거야. 침착하게만 점프해. 침착하게만 제발요. 아시겠죠? 점프 점프. 저 반대에서 올 때 점프 점프. 야, 손 피해야 돼. 손. 요거 피했지? 빠세 빠세. 아, 아. 그 다음 뭐 피해야 돼? 요거 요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려찍고. 자, 자, 손 요, 요거 잘 피해야 돼. 요거 요거는 좀 제발라야 돼. 아씨. 빠, 빠. 오케이, 뛰고. 빠, 빠. 오케이, 뛰고. 빵. 요걸 잘 피해야 되는데 요걸 더럽게 못 피하겠어 내가. 샥, 샥. 어, 쉽네? 자, 요거 잘 때려야 돼요.
아, 자, 요거 피할 수 있어. 하나, 둘. 아, 제발. 하나, 둘. 때리고 차징. 오케이. 요, 요거 하나, 둘. 오케이. 오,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아이씨, 바보. 어, 반피 따랐어. 반피 넘게 따랐어. 할 수 있어. 어, 야야, 큰일 났다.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차징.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요거 피해야 돼. 요거 무조건 피해야 돼. 못 피하면 끝장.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어, 깼다! 이씨, 깼다! 이씨, 남들은 한 시간 만에 다 깼는데 나는 지금 네 시간 반 걸렸습니다, 총. 아씨, <laughs> 깼다. 너무 힘들었다, 나 이거. 이게 뭐라고. 내 조이스틱 다 박살나고. 끝까지 하면 다 깬다. 뭔데 이거. 십 초마다 일정 범위 내. 어, 벼락. Yes! 깼다.